니가타의 비옥한 대지에서 소중히 가꿔낸 농작물, 그 맛은 각별합니다. 에치고 평야에 한없이 이어지는 논. 풍성한 대지와 맑은 물이 키운 일본 굴지의 명품 쌀 코시히카리는 단맛과 찰기, 그리고 향이 조화롭고 진한 맛이 특징입니다. 일식은 물론 양식 등 고기 요리에도 잘 어울립니다. 니가타 여름을 대표하는 작물인 풋콩. 일본 제일의 작부 면적을 자랑하며 산지와 종류가 다른 풋콩이 마흔 종류나 있습니다. 살짝 삶아 소금을 치면 우러나오는 진한 단맛에 씹히는 맛도 좋아 맥주와 사케가 술술 들어갑니다.